아, 예. 저쪽에서 얘기를 해야 돼. 저쪽에 사회하시는 분들 좀 말씀하시고.
우리 학생 이름이 뭐예요?
이진주입니다.
진주예요? 이름이 진주예요? 이름 너무 이쁘죠? 우리 진주같이 곱게 자랐으면 좋겠어요. 우리 진주는요. 우리 꼬부랑 할머니 왜 허리가 꼬부라진 것 같아요?
몰라요.
모르죠. 그쵸? 이 나이에는 모르죠. 그쵸? 우리 할머니 꼬부랑 이렇게 허리 이렇게 꼬부라진 할머니 보면은요, 진주가 할머니 우유도 많이 드시고요, 치즈도 드시고요, 칼슘 있는 거 많이 많이 드세요 라고 말해줄 수 있어요?
네.
감사합니다. 우리 진주, 우리 인사하고 들어갈까요? 자, 인사. 감사합니다.